풀리오 마사지기 끝판왕 리뷰입니다. 넥풀러, 손목 마사지기 등 풀세트를 사용해봅니다. 시원함을 느껴보세요. 5위입니다. 풀리오 넥풀러 목 마사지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37% 할인 혜택으로 42만 9천원의 편안함을 경험하세요. 69만원 상당의 프리미엄 목 마사지기를 부담없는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풀리오 V2 목 어깨 마사지기로 뭉친 근육을 시원하게 풀어보세요. 온열 기능과 지압으로 찜질 효과까지. 무선이라 언제 어디서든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지금 바로 10만 8,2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빌라르 프리미엄 등 허리 마사지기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시원함을 선사할 마사지 체어를 37% 할인된 가격으로 10만 9천원에 경험하세요. 편안한 휴식을 원한다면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 2위입니다. 놀라운 허리 건강 솔루션 휴리아 허리업 마사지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공기압, 온열, 진동, EMS 저주파, 무선 기능으로 허리와 골반을 시원하게 64% 파격 할인 혜택으로 지금 바로 건강한 허리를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손목 건강을 위한 특별한 기회. 풀리오 손 손목 마사지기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무선 공기압 안마와 온열 찜질, 지압 기능으로 시원함을 느껴보세요. 지금 바로 42% 할인된 가격으로 건강한